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볼타코인입니다 우선 볼타코인 같은 경우에 어느정도 반등이 나와주면서 고점 885원을 찍고 현지 구간까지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계신 것 같은데 우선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아직까지 고점에 좀 진입을 하셔서 물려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우선 오늘 제가 VIP 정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거고요. 볼타코인 같은 경우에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20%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요. 트럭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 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 주셨습니다. 어, 벌타코인 오늘 보시면 거래대금이 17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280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500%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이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여러분들이 문자로 볼타라고 두 글자 남겨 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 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트럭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갈 건지 이 VIP 자료 전부 다 무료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이제 소점 자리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 분들 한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전부 다 무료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거 여러분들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끔 연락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전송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 문자로 볼타 딱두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어, 제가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료 딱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